근데 거기서 키워드가 뭐냐면 이제 실근이라는 게 키워드고 구간이라고 했기 때문에 X축 그려야 되고요.
네.
마이너스 2하고 3이 있는데 요거는 안 들어가요. 이렇게. 그 상태에서 F2가 있어요. 근데 근이 존재해야 돼요. 왜?
종이컵 어디 있어요?
종이컵? 거기 찾아봐. 거기 박스 안에 있어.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져야 된대요. 근데 마이너스 1 때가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되는데 이건 가능성이 없어요. 왜냐면 그냥 붙을 수도 있으니까 항상 있다고 얘기를 못해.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있든가 조건이 이렇게 있을 때 얘가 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 그럼 이렇게 있든가 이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어. 그러면 f-2의 값이 음수이고요. f3의 값이 양수이면 돼. f-2의 값이 양수이고 f3의 값이 음수일 때 이런 두 가지 경우인데 이거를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풀지 않아요. 얘가 이렇게 되는 건 어떤 경우, 음수, 양수, 양수, 음수는 어떤 경우야? 아, 그거는 F2와 F3을 곱했을 때 음수 나오면 조건이 딱 합당해요. 얘가 플러스면 너는 마이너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플러스니까 이 두 개를 한꺼번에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그럼 갖다 놓고 이제 정리하면 되죠. F-2가 뭐라 그랬어요? A-2라고 그랬고 요게 A 플러스 4라고 했으니까 얘가 어떻게 돼? 이제 4, 2, 4이니까 2차 부등식 문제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2 빼기 4 빼기 빼기 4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니까 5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네.
자, 잘 안 되면 그냥 한 0 한번 넣어볼게요. 0 넣으면 어떻게 나와요? 얘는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 그쵸? 그 다음에 0 넣으면 이쪽은 4가 나오니까 연결이 되어 있다며요. 무조건 지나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 한 개 존재해야 되고, 반대로 A에다가 3을 집어넣을게요. 3을 집어넣으면 얘 뭐 나와요? 1 나와요. 3 집어넣으면 얘 얼마 나와요? 3 빼기 3은 안 되네요. 그러고 보니까 안 되네. 말할 수 없겠네. 마이너스 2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얼마야? 얘는 마이너스 4 나오고 얘는 얼마예요?
2.
마이너스 2 나오니까 어쨌든 이렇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 한 점에서 만나요. 이해됐죠? 그래서 개수 문제는 그렇게 된다는 거야. 자, 198번도 그래. 198번은 그러면 이거의 룰은 뭐냐면 전부 다 판별식의 대용품으로 쓰시는 거예요. 판별식의 대용으로 이제 대용품으로 쓰는 거야. 지금 함수가 f-2가 마이너스 1이라고 줬고요. f-1이 1이라고 줬고 f0이 2라고 줬고요. f1이 마이너스 1이야. f2가 2일 때 f3이 4일 때 fx가 0이 되는 근이 최소 몇 개의 최소한 몇 개는 존재하냐 이거지. 그럼 무슨 문제냐 이렇게 물어봐야 돼. 무슨 문제야?
근 문제야. 근이 몇 개냐 이렇게 하니까 뭘 그려야 돼? X축을 그려야 돼요. 그리고 x가 마이너스 2죠. x가 마이너스 1, 0, 1, 2, 3까지 있어요. 마이너스일 때 여기 지켜요. 마이너스 때 1이 여기 있을 거고 0일 때 2가 요 정도 있을 거고 1일 때 마이너스 1이고 2일 때 2 나오고 3일 때 4 나오니까 이럴 거야. 예를 들어서 정확히 표시는 안 했어. 근데 얘가 무슨 함수야 거기서? 연속함수 밑줄 쳐야죠. 연결시켜요. 이렇게 된 거야. 연결시키라고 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안 돼. 함수니까 오직 x의 값에 하나만 하셔야 돼. 이렇게 되면 x의 값이 이쪽은 하나가 되긴 했죠. 근데 이쪽으로 갈 수가 없으니까 함수가 안 돼요. 만약에 여기서도 이렇게 가서 이렇게 그러면 함수가 안 돼요. 함수가 되려니까 한 점이 돼야 돼요. 한 점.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못 가요. 절대. 그러니까 쭉 가야 되는데 여길 지나쳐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통과하셔야 돼요. 여기는 갈 수도 있지만 안 가고 가야지 최소한이니까. 그리고 여기를 이쪽으로 무조건 가면서 여기를 지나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한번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못 와요. 함수니까. 그러면 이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다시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겠죠. 여긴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요 구간 안에서 얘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최소한 몇 개는 만난다는 거죠? 3개예요. 그럼 답 3개죠. 더 있을 수도 있어요. 뭐 6개 있을 수도 있고 최소 3개는 존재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시험 문제 많이 출제되는 거야. 이유는 왜 그러냐면 판별식의 대용으로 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판별식의 대용으로 쓰기 때문에 시험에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자, 199번. 이거 어떻게 준 거죠? 이거 뭘 뜻하는 거예요? 이거 알아야 되죠? 뭐라고 해석해야 돼? 뭐야?
우함수.
X equal 0 대칭. 우리가 얘기할 땐 기함수라고, 아, 우함수라고 했죠? 우함수. 아이, 잘못 쓸 뻔했네. 우함수니까 뭐야? X equal 0 대칭이죠? 맞는데? 잘못 쓸 뻔했네. 잘 이해 안 되시면 한번 해볼게요. 2 더하기 x, f의 2 마이너스 x. 얘가 의미하는 게 뭐라 그랬지? X equal 2 대칭이야. 받아들여야 되고 안 되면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0이 있으니까 x equal 0 대칭이고 무슨 함수 그랬어? 이거 우함수 이렇게 얘기했죠. 그쵸? y축 대칭이라는 얘기예요. 예? 그때 적어도 몇 개가 존재하는지 물어본 거야. F1이 0보다 작아 F2라고. 그럼 얘는 몇 가지 조건을 얘기해? 얘기해봐. 이거 몇 가지 조건이야?
몇 가지야? 몇 가지 나와?
두 가지.
두 가지 나오겠죠? 그럼 얘도 두 가지, 총 케이스는 몇 케이스가 나와?
네.
네 가지 케이스야. 그래서 직접 다 네 가지를 해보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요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인 경우, 자, 그럼 1이 있겠고 2가 있고 3이 있고 4가 있고. 왜 그렸어? 그린 이유?
편하라고.
아니야. 그건 아니야. 왜 그린 거지? 근의 개수니까 x축을 그려야 돼. x축과 만나기 때문에 그래. 자, 그러면 1일 때 양수, 2일 때 음수야. 3일 때 양수, 2일 때 음수야. 그러면 연속함수니까 연결이 되니까 최소 몇 개 있어요? 이건 3개가 존재하고 무슨 축 대칭이라고 그랬지? Y축 대칭이니까 실제 개수는 6개죠. 자, 두 번째 케이스 볼게요. X축 그리고요. 원점도 있겠네요. 1, 2, 3, 4인데 이번에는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일 수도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얘가 이렇게 돼요. 최소 몇 개 있어요? 이때는 두 개니까 Y축 대칭의 우함수니까 4개가 됩니다. 자, 세 번째 거 보죠. 여기가 원점 1, 2, 3, 4인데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있고 플러스 있고 플러스 있고 마이너스 있고 이 조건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케이스 두 가지를 나눈 거야. 그럼 얘가 이렇게 되니까 얘는 몇 개 있어요? 얘도 두 개고 이쪽은 대칭이니까 네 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거 있죠? 네 번째 거. 1이 있고 2가 있고 3이 있고 4가 있고 여기 음수 이건데 이렇게도 된대요. 음수 양수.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지만 또 대칭이니까 몇 개? 6개. 그럼 이걸 통해서 최소 몇 개 있다는 얘기야?
네.
4개죠. 최소한 4개가 존재합니다. 경우를 다 나누셔야 돼요. 그냥 막 풀면 안 돼. 운이 좋아서 맞는다 이거 안 되는 거야. 이 100번은 보류하세요. 보류. 보류라고 써놓으세요. 지금 안 됩니다. 다음에 더 풀이 쉬운 걸로 해줄 테니까 그냥 놔둬. 나중에 꼭 해. 안 하는 건 아니야. 자, 203번 봐. A 정류장을 출발하여 B 정류장에 멈춘 다음 다시 C 정류장 간대요.
A 정류장이 있고요. B 정류장이 있고요. C 정류장이 이렇게 존재하네. 이 버스가 A 정류장을 에서 B 정류장 갈 때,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B 정류장에서 C 정류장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그때 시속, 최고 시속이야. 최고 시속 60km/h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 다음에 A에서 C까지 갈 때도, 그러니까 B, C 똑같네요. 여기도 최고 시속이 60km예요. 그럼 여기를 정지했으니까 정지했다가 출발했겠죠. 그럼 여기도 뭐 했어요? 도착했으니까 지나쳐요. 뭐라고 그랬어요? 거기? 뭐라고 그랬어?
멈춘다.
멈춘 다음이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멈춘 다음이니까 여기도 정지를 했겠죠?
네.
다시 정지했겠죠? 자, 그러면 속력은 어디부터 출발했어요? 0에서부터 출발해서 어디까지 올라가요?
60.
60까지 갔다가 정지하려니까 0으로 왔다가 다시 60 플러스 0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면 거기서 물어봤다? 중간에 속력이 20km는 최소한 몇 번인 존재하니? 최소 몇 번 있어요?
1번.
4번 있다는 얘기는 상식적인 거예요, 그냥.
네 번.
204번은 뭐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좀 보자, 그냥. P역을 출발하여 Q역에 도착한 기차가 있다. A, B, C를 차례로 통과할 때 시속 100km예요. 시속 120, 80이었어요. 그러니까 A를 통과할 때 속력이 100, 120, 80이었다는 얘기야. 다시 A, 여기가 P 지점이 있고 Q 지점이 있는데 A가 A 지점, B 지점, C 지점인데 여기서 여기 통과할 때 시속이 100km라 그랬어. 여긴 120km야. 여기는 20km/h라고 했어요. 이렇게.
80.
80이야? 80 좀 확 떨어지긴 했네. 자, 그러면 이제 옳은 거 물어. 이거 상식적으로 대답을 해야 돼. AB에서 시속 110인 지점이 적어도 두 곳 있다 그랬어요. AB 사이에서 110이 두 번 나올 수 있나요?
네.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죠. 최소한 두 번이라고요? 한 번이어도 돼요.
아,
올라가니까. 자, 100이죠? 120이었어요? 다시 80으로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갈 때 그냥 쭉 달리면 되죠. 그러니까 110은 한 번 정도 있었을 수는 있죠. 근데 두 번이라고 얘기하는 건 꼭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는 거야. 자, 2번 AB 시속 130km인 지점이 두 군데 있어요? 적어도 한 곳 있었어요? 없을 수 있어요. 130 가본 적이 없을 수도 있죠. 따라서 2번도 틀렸어요.
BC예요. BC 90km인 지점이 적어도 두 군데 있었다. 여기와 여기 사이에 90이 적어도 두 군데 있다고 얘기해요? 못해요. 한 번밖에 없어요. 한 번은 확실해. 4번 봐. 4번. BC에서 시속 110km인 지점이 적어도 두 곳 있었나요? 그때도 말할 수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AC에서 110km인 지점이 적어도 두 군데 있었다. 이 얘기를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여기 중간에 110이 있었겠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게 상식적인 거다. 됐니?
네.
자, 오늘 가장 중요한 거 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향후 수학의 어떤 향배를 방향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데가 여기에요. 근데 그것이 처음 보는 게 아니라 기존에 배웠던 거 가지고 하는 거야. 첫째는 중2 게 필요해요. 중2에서 뭘 배웠냐면 1차 함수라는 걸 배웠어요. 자, 중2 2차 함수에서 기본형, 표준형, 일반형이 있겠죠. 자, 목적지는 뭐냐? 여러분이 그래도 2차까지는 나름 해석을 다 하십니다. 문제는 3차예요. 또는 4차예요. 또는 5차예요. 5차 종류만 해도 너무 많아서 5차는 잘 안 나와요. 보통은 3차와 4차 함수를 해석하려고 만드는 거야. 그 과정에 1차 함수 기초가 들어가고 2차 함수부터는 그냥 별 볼 일 없어. 그러면 기본형이 y equal ax라고 하고 a가 양수면 증가고 a가 음수면 감소죠. 분명히 예전에 중2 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고2 때 다시 등장할 거라고. 자, 그 다음에 표준형이 뭐였죠? 아마 PQ였죠. 이제 얘 많이 쓸 거예요. 그때 얘 A가 뜻하는 건 뭐야? 기울기였고요. PQ는 한 점이었어. 지나는 점. 그 다음에 일반형은 이렇게 쓰죠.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쓰고 A는 기울기, B는 Y절편이었어요. 그리고 얘를 음함수 표현법으로 쓰면 이렇게 쓰기도 하죠. 기울기 B분의 마이너스 A, X절편은 A분의 마이너스 C, Y절편은 B분의 마이너스 C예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할 거는 다 이거에서 할 거야. X1, Y1, X2, Y2를 지나는 직선 방정식을 구하여라. 그러면 자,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요? 기울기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럼 y equal 아마 PQ를 쓸 겁니다. x-x1이고요. 플러스 y1이 현재 식이 됐고 이 점을 지나치니까 무슨 법? 대입법이죠. 그러면 y2 a의 x2-x1 플러스 y1이 되고 이걸 이쪽으로 넘겨주면 y2 마이너스 y1을 빠른 감이 없잖아 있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기울기라고 하는 a 값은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죠. 자, 포인트는 여기에 있습니다. 기울기예요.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잠깐 따라서 하세요. x2-x1분의
X 마이너스 X1 Y2 마이너스
y2-y1. 여기까지가 지금 중2 거예요. 절대 혼동하지 않도록 조금만 좀 봐줘. 여기에서 혹시 이해가 안 되거나 좀 어려운 거, 이 증명법은 잘 못 보는 거야. 그냥 외우기만 했을 것 같은데 너희들이 아마 예전에 그냥 기울기는 이렇게 구하는 거야 라고 얘기한 거잖아, 그지? 근데 지금 앞전에 뭐 배웠어? 고2 때 지금 배운 거, 얼마 전에 배운 거 다 합쳐서 첫째 극한을 배웠고 두 번째 연속을 배운 거야, 맞지? 그거 연결하면 돼. 이제 어렵지도 않아. 어떻게 연결할 건데요? 얘는 기울기라고 불러요. 다시 기울기 따라서 기울기.
네.
근데 점이라는 게 꼭 이렇게는 있지만 이게 직선상에 있다고 얘기는 못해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거 y equal 그리고 규칙이 있으니까 이거 위에 있는 점 이렇게 할 거로 표현한 거야. 자, 그럼 얘는 표현법이 이렇게도 바뀔 수 있어요. x2. 자, 요거는 어떻게 바뀌어? x1. 요거는 fx1 이렇게 돼요. 사실 선생님이 좀 불편한 거는 단우야. 단우는 이 스토리를 좀 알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개작을 좀 하려고, 더 이해를 쉽게 하려고. 단우는 이 스토리를 어느 정도 다 알아요. 그러면 잘 봐. 이제 원래 직선상에서 이거는 기울기라고 불러. 그럼 여기도 이 두 점이 있으니까 야, 요거는 해볼 수 있겠네. 얘가 직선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x2-x1 y2-y1이고 이쁘게 요렇게도 표현이 되겠지. x2-x1 차이점은 뭐냐면 f라는 걸 도입해서 함수 쪽으로 왔다는 거야. 여기는 그냥 점이니까 함수를 굳이 쓸 필요는 없었고요. 여기까지 따라와요.
이거 뭐라고 불러? 기울기야, 기울기. 그치? 근데 잘 봐라. 얘는 직선이 아니다. 곡선상에 있어요. 그래서 이걸 기울기라고 부르기는 좀 그래요. 그래서 이름을 슬쩍 바꿔요. 이 두 개를 x에 대한 y의 비율이니까 이걸 이렇게 얘기합니다. 평균을 낸 거구나. 그래서 평균 변화율이라고 만들어요. 그리고 이거를 뭐라고 배웠냐면 기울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렇게 얘기하죠. 기억나세요?
네.
네.
그리고 얘를 표현할 때 예전에 이 증가되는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를 삼각형 모양을 써요. 근데 읽을 때는 뭐라고 읽냐면 따라서 델타라고 읽어요. 왜? 너무 쓰기 힘든 거야. 그래서 델타 x분의 델타 y 이렇게 불러요. 자, 델타 x분의 델타 y.
델타 X분의
델타 X분의 델타
그리고 얘를 비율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얘가 변화율이고 고1 때 얘가 여기다 뭐가 붙어? 탄젠트 세타까지 붙는 거야. 헐, 다 붙을 거야. 그럼 이게 그대로 이쪽으로 이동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다시 한번 직선에서는 기울기라는 명확한 명칭이 있는데 곡선상의 두 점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건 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뭐로 바꾼다? 평균 변화율이라고 불러요. 여기서 여기까지의 x에 대한 y의 비율이니까 평균 변화율. 율이란 얘기는 x와 y의 비율. 그래서 율자가 들어가 있는 거야. 그리고 변화가 일어났어. 그래서 변화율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다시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평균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여기까지 문제가 없죠. 그쵸? 그럼 이제 고2 거 갖다 넣을 거예요. 지금 배운 거 뭐 배웠어요? 자, 첫 단어 뭐였어? 극한이었지? 극한만 잘하면 그래서 다 되는 거야. 극한이니까 자, 요거를 x1이야. 이렇게 해서 이게 x2인데 얘가 요렇게 가는 걸 우리는 뭐라고 배웠어? 극한을 배운 거지. 그럼 요렇게도 표현이 가능하겠네. limit x2가 x1을 향해서 가요. 문제 없죠? 자, 그러면 얘는 도대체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는 거죠. 한 번 더 써볼까요? limit. 뭐 쓰는 건 배웠으니까 x2가 한없이 x1에 무한히 가까워질 때, 그럼 얘는 계산할 때 몇 가지 해봐야 돼? 이쪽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도 오는 거야. 어? 그러면 요게 어떻게 되니? x2-x1분의 fx2 fx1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그럼 상황을 보자. 얘가 지금 어떻게 됐냐?
처음에는 이건 그래 연결했어. 근데 요거는 고정점이 돼. 그래서 고정점은 이렇게 표시를 해준다. 어? 너가 중요한 데야. 그럼 고정점. 그럼 요 점이 이쪽으로 이렇게 오고 있을 거예요. 연결을 했더니 이런 모양이 생겨요. 그래서 아주 아주 가까이 왔어요. X1은 아니고. 뭐라고 불러? 얘가 요렇게 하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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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거의 바로 옆에 점하고 이렇게 됐네. 그래서 그 상황을 한번 볼게. 여기가 x1이야. 근데 y값이 지금 요 모양을 보니까 내려갔다가 이렇게 이걸 확대했던 거라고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점이 이 점에서 이 점으로, 이 점으로 표현하는 거야. 이렇게 눈에 보여주기 위해서. 실제는 안 보이는 거야. 이렇게 해서 바로 옆에 있는 점까지 와서 이렇게 그어줬어. 뭐라고 해줄까? 거의 이 x2가 x1이 된 거잖아. 뭐라고 해줘? 응? 잘 이해 안 갔어? 이거 의미가? 잘 안 가? 갈 것 같은데. 자, 원이 있다? 두 개네? 두 개네? 거의에서 이 두 개를 연결을 해서 같이 이웃한 거. 이거 뭐라고 불러, 이거?
접선.
그럼 얘 뭐라고 읽어도 돼? 야, 진짜 요 점과 점 사이가 거의 없어. 아, 잘 이해 안 됐어? 한 번 더 할게, 그럼. 아이, 자식들 얘기도 안 하네. 자, 이렇게 점이 디타 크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만큼 커. 여기도 이만큼 있어. 그래서 얘를 연결했어. 근데 얘는 거의 얘랑 똑같은 거야. 뭐라고 하면 돼? 그 점에서 접선이라고 불러도 상관이 없겠죠.
접한다.
그쵸? 그래서 얘를 이렇게 불러요. 접선, 기울기 이렇게 부르는 거야. 근데 분명히 평균 변화이란 말을 했잖아. 그러면 점과 점이니까 그 순간을 아주 짧은 순간이죠. 쫄면 안 되는데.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름을 붙여요. 아주 짧은 순간에 변화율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여러분이 limit를 배웠어요. 거기다가 얘가 이게 이제 이렇게 바뀌어요. 얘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순간의 변화율로 바뀌어요. 이해됩니까? 그렇게 부르기로 한 거예요. 너무 이 점이 수많은 점인데 그 점 가까이에 있는 점 두 개를 연결을 했으니까 그 점과 점 사이에는 점이 없어요. 그럼 이 중심과 중심을 연결했다고 치면 거의 이 점에서의 뭐로 봐도 돼요? 접선으로 봐도 되겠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되니? 그냥 말장난한 것뿐인데? 그냥 그 점에서 기울기야 그냥. 근데 너무 요 점과 요 점의 변화가 순간적으로 일어난다 그래서 순간 변화율이라고 이름을 붙여준 거야. 따라서 순간 변화율.
순간 순간 변화.
순간 변화율. 느낌이 안 와? 안 오시는 분. 그냥 너무 가까이 있어서 두 점과 두 점밖에 없어. 그럼 연결하면 뭐가 돼? 선이 되겠지. 그래서 순간 변화율이라고 불러주는 것 뿐이라고. 안 돼?
돼요.
다시 순간 변화율.
순간 변화.
순간 변화율.
순간 변화요.
평균 변화율은 뭐라고? 그냥 점이 그냥 널널하게 떨어져 있는 두 점. 그리고 직선이라고 얘기 못하는 거. 근데 점과 점이 있는데 이 사이에는 점이 없다고 가정하고 붙어있는 두 점의 중심을 이으니까 그냥 이 점, 여기도 있겠지. 그럼 세 점을 연결해야 돼, 원칙적으로는. 얘가 이렇게 있거나 얘가 이렇게 있으면 안 돼. 다시 한 번 더. 자, 한번 볼게. 점이 하나 여기 있어. 점이 하나 여기 있어. 점이 하나 여기 있어. 이거 뭐라 그래? 꺾는 점이라고 불러. 이런 거. 꺾인 점. 그러면 이거 두 점을 연결하고 두 점을 연결하고 얘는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는데 얘는 기울기가 양수고 얘는 음수지. 그러면 이거는 극한값이 없다예요. 왜? 좌측 우측의 극한값이 달라요 지금. 기울기가 다르잖아. 그럴 때 우리는 뭐라 그랬어? 극한값이 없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럼 얘는 뭐라고 얘기하면 돼? 점 세 개를 일방적으로 연결하니까 이쪽도 아니고 이쪽도 아니고 가운데 너의 뭐라고 얘기하면 돼? 기울기라고 얘기하면 되잖아. 아직 이해 안 됐니? 이해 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얘기해. 아주 미세한 부분을 본다. 이걸 미시적이라는 말을 쓰고요. 그렇게 작게 나눴다고 그래서 작을 미자에 나눌 분자로서 미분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거예요. divider예요. 나누다. 따라서 미분, 미분.
미분. 미분.
아주 아주 작게 나누는 걸 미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따라서 미분, 미분.
미분. 미분.
이해됐어? 아니 너무 어려워? 그냥 원래는 선이 뭐야? 점의 자취라고 불러. 맞아? 이걸 지금 원래는 점이니까 표현이 안 돼. 근데 특별히 이 점에서 이게 x equal a라고 하자고. 그러면 원래 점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으면 뭐라고 얘기해? 멀리 있는 건 평균 변화율인데 limit를 취해서 이 점을 가까이 이렇게 붙인 거예요. 바로 옆에 있는 점까지 이론상으로 상식적으로. 그럼 이쪽에도 있겠고 이쪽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두 점을 연결하면 뭐 직선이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라고 봐도 충분하겠지. 이해돼?
어려워? 민준이 어렵니?
괜찮아.
그냥 받아들이면 돼요. 아, 원래가 이게 선인데 선은 무수히 많은 점들로 이어졌고 특별한 너의 중심에서 이웃하는 점 사이에 요거를 이어주면 아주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일에서 순간 변화율이다. 그것도 맞는 말이야. 따라와. 잠깐 끊어주세요. 시간이 좀 필요해요. 여기서부터 연결.